안녕하세요. 행복한 마음 가득 담아 시작하는 행복의 날, 화요일 아침입니다. 고단하고 힘든 날에 마음으로 다가가면 살포시 내 등을 토닥여주는 다정한 사람. 나보다 나를 더 아껴주는 사람이 곁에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내가 나보다 누군가를 더 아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, 그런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다면 혹한의 추위에도 충분히 따뜻한 하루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마음 주머니에 핫팩 하나 챙겨 넣으시고요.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윤명희님의 글을 준비했습니다. 평생을 같이하고 싶은 한 사람. 인생이란 어차피 홀로 걸어가는 쓸쓸한 길이라지만 내가 걷는 삶의 길목에서 그래도 평생을 함께 걷고 싶은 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. 사랑하는 이를 만나기보다는 연인도 아닌 친구도 아닌 그저 편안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. 고단하고 힘든 날에 마음으로 다가가면 살포시 내 등을 도닥여주는 다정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. 부족한 내가 위로해주기보다는 그의 위로를 더 많이 받아 가끔은 나보다 더 나를 아껴주는 마음이 넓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. 기도로써도 채워지지 않는 허약한 부분을 어느 한 사람의 애틋한 마음을 만나서 기쁜 날보다는 슬픈 날에 불현듯 마음이 찾아가면 보듬어주는 따뜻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.
평생을 마음으로 만나다가 어느 날 홀연히 바람으로 사라지는 날, 아님 구름 속으로 사라지는 날, 죽음에 이르러서도 마음이 이별을 못하니 그가 죽음에 이르는 날이 먼저라면 미련 없이 나도 그와 함께 하늘로 훨훨 나를 수 있는 마음이 아름다운 이를 만나고 싶다. 글 구성 윤정근, 낭송 이온겸.